반갑습니다. 참포도나무병원 척추내시경센터 홍영호입니다. 현대인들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평균 수명이 너무 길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는 걸 마냥 좋게만 보지 않는다는 거죠. 나도 나이를 먹을 것이고 노화로 인한 병들이 생길 것이라는 건데 척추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노화와 관련된 척추 질환들이 생기는 거를 막을 수 있느냐? 막을 수는 없는데 늦출 수가 있다는 거죠. 가속노화, 저속노화라는 단어를 요즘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이제 부모님 세대보다도 더 빨리 노화가 진행된다. 그걸 이제 가속노화라고 하고, 그걸 늦추는 걸 이제 저속노화라고 하는 것이죠. 현대인들의 그런 생활 습관 자체가 척추의 건강에 있어서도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척추 질환들 중에서 노화와 관련된 퇴행성 질환이 약 구십 퍼센트 정도 그 이상이 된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 정도로 노화와 관련된 퇴행성 질환이 주된 병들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질환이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허리디스크, 그리고 두 번째로 척추 협착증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척추 전방 전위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각각의 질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 허리 디스크는 이 노란 구조 우리 신경이고, 이 뼈와 뼈 사이에 이 부분이 척추의 연골판인데, 이 연골판이 신경을 눌러서 통증, 저림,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마비 같은 증상이 생기는 병이 이제 허리 디스크죠. 척추 협착증은 이 뒤쪽에 노란색으로 보이는 게 이제 환자분들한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신경줄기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신경줄기를 뒤쪽에서 덮고 있는 인대가 있습니다. 황색 인대라고 하는데, 이 황색 인대에 굳은 살이 박히는 거죠. 단순히 단단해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튀어나옵니다. 두꺼워지는 거죠. 뒤쪽에서 인대가 두꺼워지면서 이 척추관 자체를 누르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증상이 생기는 병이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그리고 뼈와 뼈가 어긋나는 병을 전위라고 합니다. 전위증 중에서도 위에 뼈가 아랫뼈를 기준으로 앞쪽에 빠지는 병들이 증상을 심하게 일으키고, 그걸 이제 전방전위증이라고 하죠. 이렇게 세 가지 병이 퇴행성 척추 질환들 중에서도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대표적인 질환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육안적으로도 약간 구분이 되는 부분들이 있죠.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척추의 커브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고 계시거든요. 이 구부정한 게 심하면 척추의 노화가 더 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증상이 있죠. 증상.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저림, 통증, 좌우를 비교해 봤을 때 한쪽이 내 살 같지가 않고 만져보면 먹먹하고 꼬집어도 아프지 않다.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해서 병원에 오시게 되고 검사들을 통해서 얼마나 척추에 노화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겠죠. 그 검사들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엑스레이가 있고 척추 씨티가 있고 엠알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밀도 검사, 요 정도 검사들을 통해 가지고 척추에 얼마나 노화가 진행이 되어 있는 것인가를 확인하게 되겠습니다. 네, 척추가 노화가 되는 속도는 사람마다 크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게 비슷하다라고 하면 뭐 동년배들끼리는 다 비슷한 정도의 노화가 있어야 될 것인데, 아주 젊은데도 벌써 허리 디스크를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는 경우가 있죠. 정말 수술을 하지 않기 위한 노력을 엄청나게 합니다. 어떤 안 좋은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척추 노화가 가속화가 될 수 있고, 그런 걸 바로 잡음으로 인해서 척추의 노화를 늦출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생활 습관이 바르게 되는 것이냐, 노화를 늦출 수 있느냐, 그러니까 저속노화를 만들 수 있느냐 얘기인데, 간단한 대답이죠. 바른 자세입니다. 바른 자세. 근데 바른 자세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세요, 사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앉아 있을 때 어떻게 바른 자세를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슴을 이렇게 한번 쭉 스트레칭 하듯이 좀 쭉 펴주시고, 천장을 보시고요. 위로 나란히. 그 위로 나란히 하시고, 엉덩이에서부터 이제 바닥이 엉덩이니까요, 지금 발이 아니라 엉덩이에서부터 손끝까지를 위로 쭉 늘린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정면을 보시고 몸통하고 머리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팔만 내려서 차렷 자세, 이렇게 하시면 이게 바른 자세가 되겠습니다. 처음에 하면 스스로 느끼기에 좀 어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른 자세를 하루 종일 유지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근력이 필요합니다. 유연성은 많이 떨어진다라고 해도 사실 아픈 건 아닙니다. 근데 근력은 많이 떨어지게 되면 통증이 생깁니다. 이 자세를 힘이 없는 상태에서 뼈들이 서로 기대서 유지를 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 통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근력을 유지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환자분들한테 절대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몇 가지 있습니다. 바닥에 앉아서 식사하는 거를 한평생의 습관을 가지고 있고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아직 좀 있습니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식사하고 하시면 짧아도 이십 분, 길면은 사십 분 이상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최악의 자세로 계시는 거죠. 그래서 꼭 식탁에 앉아서 식사하셔야 되고, 세면대에서 세수하고 세면대에서 머리 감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세면대는 양치만 하시고 세수하는 거, 세면하는 거는 샤워기 앞에서 하십시오. 머리도 반드시 샤워기 앞에 서서 하셔야 됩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가 짧아서 이 머리 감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여성분들은 머리가 길기 때문에 샴푸 다 헹굴 때까지 그 자세를 유지하시거든요. 정말 최악입니다. 많이들 공감하실 겁니다. 아이고 구구구 하면서 일어나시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가지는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식탁하고 세면, 머리 감기. 언제 병원을 가야 돼, 어떤 증상이 생기고 얼마나 증상이 지속이 되면 가야 되느냐라고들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통증이 심하지 않고 그리고 아직 며칠 안 됐으면 환자분들이 그냥 삽니다. 그런데 환자분들이 느낍니다. 어, 이상한데? 약을 먹고 해도 왜 이렇게 증상이 오래 가지? 그 오래의 기준이 어디, 언제냐는 거죠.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 생기는 그런 통증 같은 경우에 일주일을 잘 넘기진 않습니다. 길다고 하더라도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서 점차 점차 증상이 줄어들고 그리고 증상이 사라지는 거죠. 근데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이 된다 하는 경우에는 뭔가 병이 생겼다든지 구조적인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으실 것이고, 아, 그렇게 이제 병원에 오시게 이제 되면 검사들이 몇 가지 필요하겠죠. 뭐 엑스레이 검사로 끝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정밀 검사인 엠알아이 검사까지도 필요한 경우도 있으실 겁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검사를 한다는 것은 현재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됩니다. 엠알아이를 찍으면 척추뼈, 연골판, 신경, 주변 근육까지 다 촬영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서 현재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병이 있으면 병이 있는 대로 확인했으니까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고, 병이 없으면 없는 대로 아, 현재 상태가 괜찮습니다 라고 확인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이제 적절한 시기를 놓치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시고 필요하다고 권유를 받으시는 경우에는 검사를 좀 진행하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수술을 늦출 수 있냐, 수술을 안 할 수 있냐라고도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병의 진단 없이 그냥 좀 아픈데도 안 좋은 자세로 일하고 또 안 좋은 자세로 앉아있고 이렇게 하면 병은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것이고 결국에는 수술 받는 상태까지 가게 될 수 있죠. 그런데 본인의 상태를 확인하고 어떻게 생활 습관을 고치고 어떻게 운동을 하고 그런 얘기들을 좀 듣게 됨으로써 관리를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병의 진행 그리고 노화를 늦출 수 있고 수술을 받는 환자분들의 비율이 줄어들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러면 이제 치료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누는데, 수술을 받을 거냐 아니면 수술을 안 받아도 되느냐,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수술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또 조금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비수술 치료에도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먹는 약이 있고, 그리고 같이 병행하는 치료로 도수치료, 충격파 치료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치료들은 병행하는 치료들이고, 주된 치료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주사치료와 시술치료가 있습니다. 주사치료 같은 경우는 바늘을 꼽아서 치료를 하는 것이고, 시술치료 같은 경우는 척추관 안으로 도관을 이렇게 올리게 됩니다. 이 도관은 방향성을 줄 수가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앞뒤 이렇게 모든 방향으로 도관을 움직일 수가 있고, 도관의 움직임을 통해서 신경 주변에 있는 유착을 띄워주고 약물을 주입을 해줌으로써 약물이 더 잘 들어가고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비수술 치료를 통해서 병이 더 진행을 안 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뒤에 관리가 되겠죠. 생활 습관을 교정하시고 적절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제 수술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사들끼리 수술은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눈으로 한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시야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척추 내시경의 발전은 광학기술의 발전하고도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 내시경도 그와 함께 엄청난 발전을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큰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수술을 했습니다. 근데 내시경 같은 경우는 병변에 가까이 가서 거기서 또 한 번의 확대가 일어납니다. 깨끗한 시야를 제공을 하고 정말 가는 실핏줄까지 너무 자세하게 보이고, 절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약 칠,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구멍만 뚫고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근육의 손상이 거의 없고 출혈이 거의 없습니다. 수술의 결과를 더 좋게 만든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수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술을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술을 망설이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아파서 병원에 가서 수술 받고 좋아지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근데 좋아지지 않는 분도 일부분 있는 거죠. 그런 분들은 본인의 안 좋은 경험 때문에 주변 분들한테 수술 받지 말라고 이제 말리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거죠. 그렇지만 지금도 오늘도 수많은 분들이 수술 받는 이유는 지금 수술 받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받으시는 거거든요. 또한 척추 수술을 한 번 시작하게 되면 두 번 받고 세 번 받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절대 척추 수술 하지 마라 많이들 들으시거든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수술을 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나이를 먹어갑니다. 그래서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또 병은 생긴다는 거죠. 그만큼 관리가 중요합니다. 사례를 조금 보시겠습니다. 이 엠알아이 사진에서 보시는 부분은 허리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합니다. 환자분은 이제 트럭 운전 기사신데 발목에 마비까지 오시고 병원에 오셨고, 보시는 것처럼 이 내시경 화면이 이제 양방향 내시경으로 수술을 한 장면입니다. 이렇게 신경을 젖히고 튀어나와 있는 디스크 덩어리를 확인할 수 있고, 이걸 잘 꺼내주고 이제 수술을 마무리하는 것이죠. 요 분 같은 경우에 수술 시간 딱 삼십 분 걸렸거든요. 뭐 전신마취 없이 뭐 얘기 잠깐 하면서 수술하셨고 다행히 잘 회복하시고 좋은 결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케이스는 이제 척추관 협착증인데 양방향 내시경으로 역시 수술했고, 엠알아이 사진에서처럼 뒤쪽에서 인대가 신경을 눌러서 신경 단면이 이렇게 좁아져 있죠. 이 뒤쪽 부분을 넓혀주는 겁니다. 협착증의 좌우 위아래 모두를 이제 넓혀주고 수술을 끝내게 되는 거죠. 수술 후 엠알아이 보시면 이렇게 신경이 널찍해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을 너무 안 하려는 노력들을 많이 하시죠. 실제로 수술을 안 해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한 칠십 대 중반 정도가 된 경우에는 수술을 해야 된다, 나사 고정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 들으시면 그때쯤에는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팔십이 넘어가게 되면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 정도 나이가 되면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수술이 가능한지를 먼저 체크를 하거든요. 더 이상 나이가 들게 됐을 때는 받고 싶어도 못 받을 수가 있거든요. 바른 생활 습관을 가지시면 병이 안 생기게 할 수 있습니다. 늦출 수 있고 팔십 대, 구십 대가 되셔서도 건강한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지 마시고 이렇게 쭉 스트레칭 하듯이 자세 한번 잡아주시고, 그리고 식탁에서 식사하시고 세면대에서 세수하고 욕조 기대서 머리 감는 거 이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 숙지하시고 바른 자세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헬스조선 질병백과 척추노화편 참포도나무병원 홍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